네, 여러분 용성전 경기 오늘 보내드리겠습니다. 신진서 선수가 22연승에 도전하는데요. 까다로운 선수와 만났습니다. 바로 이지현 선수와의 대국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지현 선수는 이제 군대를 가야 되는데 정말 군대 간다 간다 하면서 안 가고 있어요. <laughs> 정말 최후의 최후까지 지금 버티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올해 안 가도 되나요? 예, 지금 이지현 선수가 1992년생이기 때문에 이제 나이가 몇 살이에요? 29살 아니에요? 29살 올해까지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삼자 보고 군대 가진 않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지현 선수 군대 가기 전에 마지막 불꽃을 태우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신진서 선수가 이거 이기면 22연승입니다. 어제 21연승 성공했고 오늘 대국도 있고요. 지금 계속해서 시합이 많습니다. 근데 지금 신진서 선수가 지난해 25연승까지 했었는데 올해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지금 지난해 25연승 기록 아마 제 생각에는 돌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드는데 이거 한번 지켜봐야죠. 과연 가능할지 안 가능할지는 좀 지켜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게 이제 그 말이 연승이 20몇 연승이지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20몇 연승 한다는 거는 참 어려운 겁니다. 그만큼 지금 잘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신진서 선수 계속해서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지현 선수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지금 바둑은 중앙에 이제 이지현 선수의 대마를 신진서 선수가 공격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뭐 잡을 수 있는 정도의 돌은 아니고요. 예, 잡을 수 있는 정도의 돌은 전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냥 공격을 통해서 어느 정도 대가를 얻을 거냐 뭐 이런 느낌의 형태라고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이제 바둑이라는 게 묘해가지고 요런 그 공격이 그렇게 쉽게 이게 뭐 잡힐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상황에서 막상 딱 그 걸리면은 이게 대마가 다 잡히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감안해서 여러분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은 우선 지금 딱 보면은 신진서 선수의 지금 승률이 48%거든요. 그러니까 바둑 자체는 지금 굉장히 팽팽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바둑을 이길 수 있다는 거는 쉬운 게 아닌 거죠. 예, 어떻게 보면은 이런 바둑을 자기가 딱 확실하게 이길 수 있다. 그러면은 정말 센 건데 신진서한테 오늘 그런 모습이 나올지 한번 지켜보시면 여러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굉장히 재밌는 그런 그 바둑이 지금 되고 있는데 신진서 입장에서 본다면은 지금 이제 중반전에서 종반전으로 이제 가려고 하는 그런 시점이거든요. 이런 시점에서 이제 어떻게 바둑을 짜야 되는지 이제 그걸 감안해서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조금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바둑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처음부터 약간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한번 보시죠. 신진서 선수가 흑인데요. 양화점이 요즘 또 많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요즘 소목을 또 두는 기사들은 소목만 두고 양화점 두는 기사들은 또 양화점만 둬가지고 이게 또 아주 재밌습니다. 형태가. 지금 보시면은 일단 양화점을 둔 다음에 예, 화점 쪽으로 걸쳤는데 이게 요즘은 어느 순간부터는 거의 그 소목 쪽으로 걸치는 게 대세거든요. 그럼 뭐 이거 받을 때 이쪽으로 걸치는 것이 거의 뭐 정석같이 이렇게 두어지는데 이렇게 두질 않았어요. 저는 이게 좀 오늘 바둑에서 굉장히 특이한 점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이쪽을 두지 않고 반대쪽을 걸쳤다는 게 참 특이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눈목자로 지켜버렸죠. 예, 이지현 선수가 소목 쪽으로 걸치지 않으니까 좀 어떻게 보면 좀 신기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야, 어떻게 이렇게 뒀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양걸침하고 붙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는 무난한 결과인데, 그러니까 이지현 선수가 여기에 지금 눈목자 굳힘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있는 거, 이거보다는 있는 거를 더 생각할 수 있는 장면이잖아요. 이으면은 그 다음에 이렇게 두 칸 벌리나요? 뭐 이런 식의 전개가 예상이 되는 건데, 지금은 여기 돌이 있으니까 두 칸 벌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이렇게 이제 둘 수 있습니다만, 이거 두고 이렇게 이제 요즘 삼연성, 아니 뭐 삼연성이 아니고 뭐야 이게 오목같이 삼을 친다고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둘 수도 있는데, 이거보다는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를 이으면은 예, 이거 붙이는 거보다 여기 만약에 이으면은 그냥 두 칸 벌리는 게 무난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길 붙인 거는 찌르고 이거 젖힌 거 젖혀서 이거 두면 요 교환했을 때 이렇게 이제 벌린다든지 하면은 베개 모양이 괜찮잖아요. 그죠? 예, 베개 모양이 이제 요 눈목자 굳힘하고 이제 연계돼서 괜찮으니까 예, 뭐 그런 의미에서 또 본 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갖다 손을 뺐는데 이게 이제 신진서 특이한 수입니다. 지금 여기를 일단 보류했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여기 응수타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결정을 하겠다 이런 뜻이죠. 자, 젖히고 막은 다음에 끊어서 여기는 이제 원래 이렇게 정리하는 그런 부분이 강하고요. 신진서 선수가 이제 그냥 젖혔습니다. 여기 찌르는 수를 보류했죠. 요거 보통 정석은 찌르는 건데 이걸 보류하고 둔 거는 뭐냐면 받을 때 여기를 젖혀가지고 또 이쪽을 지금 응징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럼 이게 싫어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호구 치면 단수를까지 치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찔러놓는 수가 오히려 악수가 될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상황이 변했잖아요. 좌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황이 변한 상황에서는 지금은 여기 젖히고 요 단수 치는 거를 갖다가 두 가지를 다 두고 싶다. 이런 뜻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거 당연히 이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젖혔어요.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좌하기 쪽이 이렇지 않으면 이렇게 안 뒀겠죠, 당연히. 근데 지금은 이 형태가 맞다. 이제 이렇게 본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귀를 막고 호구 친 다음에 이제 서로 간에 여기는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됐다 이렇게 보는 건데, 신진서 선수가 손을 뺐잖아요. 이거 손을 뺀 건 뭐냐면 백이 당장 둬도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 미는 정도밖에 안 되는데 밀면은 이렇게 눈목자로 그냥 달려서 그냥 살겠다는 얘기입니다. 어차피 여기 세력 쌓아봐야 흑이 여기 지금 호구 쳐가지고 견고하니까, 그죠? 견고한 상황에서 굳이 뭐 이거 막아봐야 밑으로 달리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입구자 두고 씌워가지고 다 잡으러 갔어요. 이게 이지현 선수의 엄청난 강수인데, 이거 뒀을 때 이제 붙이고 이제 이걸 2단 젖혀서, 예, 신진서 선수는 이제 팻감이 많다는 거죠. 예, 팻감이 많으니까 버텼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여기 끊고 딴에서 살아버렸습니다. 이거 뭐 끊는 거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다, 뭐 이렇게 본 거고요. 여기는 이제 압박해서 좌상귀 쪽은 흑이 살았어요. 자, 날일잘 뒀는데 보통 생각하는 거는 이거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이어두고, 그죠? 뭐 이런 거 해두고 그 다음에 뭐 이런 데를 갖다 이렇게 간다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기 단수하고 아예 교환 자체를 안 하고 그냥 날일잘 뒀는데 이게 굉장히 신기한 수예요. 막상 백이 이걸 끊고 이렇게 잡자고 하면은 이거 단수 치고요, 여기 단수 치고 이거 단수, 예, 여기 이제 이렇게 뚫어가지고 이렇게 두는 게 이제 관통되는 게 싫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백의 입장에서는 너무 괴롭다, 이제 이렇게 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쉬웠는데 날일자를 두니까 일단 흑의 모양이 연결 형태가 일단 되면서, 그리고 여기가 약간 백이 좀 찝찝하죠. 오히려 지금 신진서 입장에서는 이쪽에 이제 정리를 갖다가 미리 하지 않은 겁니다. 33 파고, 여기는 지금 좌변 쪽에는 이제 어느 정도 정리해 놓은 거고, 우변을 갖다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게 중요한데, 여기가 이제 요석을 갖다가 계속 움직이게 됐어요. 하변 키우는 것보다 우변 쪽 두면서 하변 키우는 것보다 이쪽이 더 급하다고 본 거죠. 막고, 예, 끊어가지고 바꿔치기가 됐습니다. 이 끊는 수 한 점 잡는 게 요석이라고 보고 이제 잡았는데, 사실 백의 이 석점 잡은 것도 굉장히 커가지고 여기서도 서로 간에 아무튼 참 재밌는 그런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씌웠는데 끊고 나서 이제 여기가 지금 이제 사석작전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백이 사석작전하고 이제 중앙에 이제 돌을 갖다가 이제 제압하려고 하는 건데 다 받아 먹었어요. 예, 다 받아 먹고 신진서 선수가 이제 이렇게 중앙을 가면서 하변을 어느 정도 지키는 걸 감안하고, 예, 중앙의 공격을 몇 번은 그런 수를 둔 겁니다. 자, 받고 지키고 이제 무난하게 서로 갔는데 지금까지 5대5 상황인데 신진서가 지금은 약간 역전당했네요. 55대 45 정도로 역전당했는데 55대 45 정도면 사실상 거의 뭐 비슷비슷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이제 한 방을 알렸는데 여기는 지금 여차하면 다 잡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지현 선수도 이게 뭐 지금 죽는 상황은 아니다라고 보는 것 같고요.
신진서 선수가 지금 여기서 이거를 두면은 여기를 잇고 이거 뚫어버리면은 사실 여기는 잡을 수가 있는데, 문제는 여기 백돌이 놓이면 이거 나와가지고 여기 끊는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걸 끊는 순간에 요 지금 흑돌이 죽는 게 지금 신진서 입장에서는 싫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두는 것은 이거 둘 때 여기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니까 백이 뛰면은 끊기지가 않죠. 이게 끊기지가 않는다는 게 또 중요합니다. 지금 무한 버티기로 들어갔는데 신진서 선수가 지금 잡으러 갈까 말까 엄청 고민하는 것 같아요. 예, 지금은 신진서 입장에서는 고민이 좀 될 수 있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냉정하게 얘기를 하면은 신진서 선수가 이렇게 끼우는 수가 조금 더 좋네요. 끼우면은 무조건 단수 치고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끊으면 이걸 갖다가 그냥 신진서가 올라가고 뚫으면은 여기를 막질 않겠죠. 이거는 뭐 이렇게 뛴다든지 해가지고 요 두 점을 최소한으로 버릴 텐데 끼우는 수가 좋습니다. 끼우면은 단수를 안 치고 여기를 잇는다면은 이게 뚫어가지고 요 두 점을 잡는 거니까 집으로 이게 훨씬 더 이득이 될 수가 있는 모양이네요. 지금 이제 신진서 선수한테 턴이 넘어왔는데, 그러니까 신진서 입장에서는 여기를 들여다보면은 요렇게 받아가지고 이게 또 안 끊겨요. 여기에 백돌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를 두면 이쪽이 안 끊기는데 대신에 백도 안 끊기니까 조금 두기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예, 거기는 그런 걸 좀 감안해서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 자체는 신진서 선수가 지금 굉장히 지금 승률이 높아졌네요. 많이 높아졌습니다. 여기는 뭐 이렇게 이제 들여다보는 수는 쌍립으로 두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좀 두기가 좀 그렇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서 이제 신진서 선수한테 굉장히 중요한 장면인데, 신진서 선수가 전체 대마를 오! 다 잡으러 가는데요? 야, 그거 집은 거는 완전히 다 잡으러 가겠다는 얘기네요. 지금 신진서 생각은 뭐냐면 이거 이으면 여기를 지금 쌍립을 두는 것까지 한 다음에 진짜 뭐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이게 전체 대마를 다 잡으러 가겠다는 얘기 같습니다. 만약에 다 잡기만 한다면은 예, 이건 뭐 초대형으로 승부가 나는 그런 모습이 되는 건데, 이렇게 그 신진서 선수가 글쎄 이렇게 일직선으로 잡으러 가는 거 요즘 잘 안 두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안정감이라든지 이런 것이 좋기 때문에 뭐 어마어마하게 큰 대마를 막 이렇게 잡으러 가고 이런 거 잘 안 하거든요. 오! 가만히 있어봐. 거기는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거기를 두는 것은 끊으면은 여기가 지금 다 죽었는데요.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버려도 된다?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 아니 그건 그렇고 또 신진서가 여기 받으면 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여기 둔 수는. 그냥 받는 것 자체로도 별거 없는데요. 오히려 악수가 될 확률이 상당히 있습니다. 거긴. 이걸 두면은 여기가 뭐, 여기를 나와서 이걸 끊는 수가 당장 있다는 얘기인가요?
지금 여기를 끼워놓고 그 다음에 이걸 해두고 여길 끊으면은 요게 자충이 돼가지고 여기 자충이 돼가지고 여기를 끊을 시간이 없다. 흑돌 요돌이 먼저 잡힌다 이 얘기네요. 이지현 선수가 그런 노림으로 지금 둔 건데, 예, 지금 받고, 예, 끼웠거든요. 제가 지금 얘기한 거대로 가는 거 아닙니까? 이거를 받았네요. 지금 신진서가 이거 끊고 여기 둘 때 이거 밀면은 어떤 준비한 수가 있나요? 지금 신진서, 예, 뭐가 있단 얘기잖아요, 지금. 지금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신진서 선수가 글쎄요, 여기 지금 끊기는 것이 되면은 자충이 걸려가지고 끊겼는데요, 완전히. 어? 뭔가 확신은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도대체 무슨 확신을 가지고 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신진서. 만약에 끊으면, 그죠? 예, 끊으면 지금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자, 이제 진짜 끊을 것 같아요. 자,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돌아갈 수가 없죠? 이걸 지금 돌아서 가면 있고, 여기 둘 때 지금 뭐 이런데 어디를 갖다가 지금 찝어버린다든지 아니면 여기를 받아버리면 지금 여기 끊는 거하고 여기하고도 맛보기고, 또 한 가지가 이게 지금 다 조이기가 되는 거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요거 지금 잡아도 지는 거 아닌가요? 여기 다 부서지고 이거 조이기 당하면? 약간 지금 위기 상황 같이 보이는데요? 글쎄요. 지금 상황 자체가 제가 볼 때는 신진서 선수가 갑자기 여기서 이걸 아예 이렇게 이거는 안 되죠. 여기 끊는 수가 있어서. 이거는 안 되고. 아, 신진서 선수가 지금 이렇게 두는 수가 있긴 있네. 아, 이걸 미리 찔러놓고 여기를 뒀어야 되는데 지금 이지현 선수가 수순을 갖다가 이걸 먼저 이걸 뒀네요. 여길 먼저 끊었어. 아, 이렇게 두고 요거 둘 때 이렇게 두는 수가 있네. 아, 이거 지금 이지현 선수가 수를 갖다가 잘못 뒀습니다. 지금 여기 지키고 여기 이을 때 이거 찝는 수가 있네요. 여기를 찝으면 이거 이을 때 뚫어버리면 이거 다 죽었죠, 전체가. 이건 만방인데요. 예, 지금은 이거 만방이죠. 아, 이거를 지금 이지현 선수가 수순을 완전히 잘못 뒀습니다. 여기서 이걸 먼저 끄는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밀었어야 되는데 이 수순대로 안 하고 이걸 거꾸로 하니까 호구가 선수가 돼요. 이야, 이거는 충격이 좀 큰데요. 이거는 여기를 이을 때 이거 딱 찝히면은 다 죽은 것 같아요. 전멸각입니다, 지금.
조금 심각한 게 아니고 어마어마하게 <laughs> 심각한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지금 완전히, 야, 이지현 선수가 불리했던 바둑을 좀 만들어내는 줄 알았는데 너무 큰 실수를 했네요. 수습 미스를 하면서 완전히 지금 대마가 이제는 진짜 여기 악수돼가지고 이쪽에서 집 날 가능성도 없고 여기서 지금 두 집이 날 수가 없잖아요. 이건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야, 신진서 22연승 지금 거의 가능할 것 같은데요. 지금 분위기가 이런 분위기면? 이 분위기면은 지금 신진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 22연승 거의 가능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야, 심각하네요 지금. 네, 지금 신진서 선수가 무조건 잡으러 가는 거죠. 지금은 빠질 데가 없어요. 예, 이거 이지현 선수가 완전히 그냥 KO 당한 느낌입니다. 여기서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냉정하게 이거를 지금 이음에 여기 찝히는 순간에 뭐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는데요. 뭐 이거는 지금 이거 지금 잡아서 뭐 하겠어요. 이거 뚫어버리면 이거 다 죽었는데 말이 안 되고, 그러면 이쪽을 받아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따내버리면 여기서 지금 두 집 나자고 해야 되는데 두 집 나자고 할 게 없는 게 여기를 끊으면 이거만 잡아도 이겼거든요. 아, 여기 던졌어요. 야, 던졌습니다. 신진서 22연승 성공했습니다. 야, 이지현 선수한테 이겨가지고 22연승을 성공을 하네요. 와, 이건 진짜 대박인데. 아니, 뭐, 이거, 그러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하다가 죽는 수가 있다고. 아니, 안 죽을 것 같은 모양이어도 하다가 대마가 다 죽는 경우가 있는데 이 바둑이 그러네요. 완전히 대마가 다 죽는 <laughs> 기가 막힌 상황이 나왔습니다. 야, 신진서 대단합니다. 이지현 선수를 상대로 진짜 이거는 한 100집 정도 진 것 같아요. 100집 정도 이기는 어마어마한 바둑을 보여준 신진서. 오한 상대를 갖다가 완전 KO 펀치를 날리는 멋진 모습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아, 오늘 저녁에 최정과 박지현 선수의 바둑 여왕전 결승전 3국이 있는데요. 여러분 7시 30분에 라이브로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진서 선수가 이기면서 22연승에 성공을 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